올해 모바일 게임 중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임 제2의 나라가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기대를 많이 받았던 게임답게 저도 관심을 가지고 있던 게임이었고 오픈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가볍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제2의 나라를 플레이해보고 제가 느꼈던 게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제2의 나라는 지브리와 레벨5의 합작 니노쿠니 시리즈의 IP를 사용해 localizing을 하여 출시한 게임으로, 현재 지브리가 니노쿠니 시리즈에서 빠졌기 때문에 지브리 대신 한국의 애니메이션 제작사 스튜디오 뿌리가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여 출시된 게임인데요. 게임은 유저가 미래기업의 가상현실 게임을 플레이하는 주인공이 되어 잃어버린 왕국을 재건하고 가상현실 세계와 미래기업의 비밀을 알아가는 스토리로 전개되며, 일반적인 모바일 RPG처럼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를 밀고 캐릭터를 육성시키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죠. 이렇게 게임 방식 자체는 우리가 아는 그저 그런 모바일 게임과 동일하지만 제2의 나라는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고 느껴진 부분들이 꽤 있었는데요. 일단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장점으로 느꼈던 부분은 지브리 스타일의 부드러운 그래픽이었습니다. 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어진 캐릭터들은 게임의 분위기에 잘 맞으면서도 각자의 개성이 잘 나타나져 있었으며, 게임의 프롤로그를 플레이한 후 넓은 맵에 딱 떨어졌을 때는 맵을 거니는 캐릭터의 모습만 봐도 나름 힐링이 되는 느낌이었죠. 다만 캐릭터 선택 시 직업과 성별이 다 정해져 있고 색 변화와 헤어스타일, 체형 변화 정도의 간단한 부분밖에 커스터마이징이 되지 않는다는 부분은 조금 아쉬웠는데, 모바일 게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넘어가 줄 수 있을 만한 정도라 큰 단점이라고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 게임은 컨텐츠도 정말 많았는데 컨텐츠들을 한 번에 풀어서 중구난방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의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해 서브 퀘스트를 클리어하게 만들고 서브 퀘스트에서 컨텐츠가 하나씩 해금되면서 이 컨텐츠가 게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포상을 주는지, 어떻게 컨텐츠를 하면 되는지 등 간단하면서도 디테일하게 튜토리얼을 해주기 때문에 컨텐츠를 정확하게 익힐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가 해금될지 기대감을 가지게도 만들었죠. 그리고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걱정했고 타 유저들도 가장 많이 질타했던 부분이 게임의 BM이었는데, 이 BM의 경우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니 그리 나쁘다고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우선 게임에 존재하는 뽑기는 크게 장비 뽑기, 코스튬 뽑기, 펫의 개념이 이마젠 뽑기인데, 장비 뽑기의 경우 굳이 뽑기가 아니더라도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생기는 장비 제작 재료로 장비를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뽑을 필요가 없었고, 코스튬 뽑기의 경우도 도감 채우기 용도 등으로 사용하여 캐릭터의 성능에 기여할 수는 있으나 필수적으로는 느껴지지 않았으며, 이마젠 뽑기의 경우 펫을 부화시켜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뽑을 필요가 없었죠. 한마디로 말하자면 뽑기의 경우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니 유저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란 겁니다. 랭커를 노린다면 처음부터 돈을 쏟아부어서 해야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할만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BM에서 가장 말이 많았던 게 리니지의 아인 하사드와 흡사한 에너지 드링크인데 두 게임 다 해본 입장으로서는 둘의 성능은 비슷하지만 게임에 미치는 영향력은 다르다고 느껴졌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재화 경험치를 700%로 올려주는 게 이 게임의 에너지 드링크인데 재화를 버는 것은 조금 이득일진 몰라도 경험치는 애초에 사냥에서 얻는 게 한 자릿수에서 많으면 두 자릿수 정도이기 때문에 700%가 그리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에너지 드링크를 하루 종일 빨고 자동 사냥을 돌리는 것보다 서브 퀘스트 1, 2퀘스트 한두 개 깨는 게 훨씬 더 경험치가 많이 올라요. 리니지의 아인 하사드의 경우 이게 없으면 아예 플레이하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면 이 게임의 에너지 드링크의 경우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부분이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살 돈으로 재화 사고 퀘스트를 돌리는 게 레벨도 더 빨리 오르고 돈도 빨리 벌 수 있으니까요. 물론 제가 아직 초중반 부분밖에 플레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후반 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부분이었지만 일단 초반 부분만 봐도 아인 하사드와 동일하게 보는 건 무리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Pay to win 게임인 것은 확실하나 제작자도 돈을 벌어야 하니 이 정도 수준이면 솔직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됐어요. 그럼 BM도 그래픽도 컨텐츠도 괜찮은데 이 게임의 단점은 뭐냐? 그건 바로 전투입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자동 사냥으로 전투를 하게 되는데 우선 전투가 재미가 없습니다. 내가 컨트롤 하는 게 아니니 보는 맛이 있어야 되고 또 스킬을 이것저것 써보면서 화려함을 느껴야 되는데 이 게임은 스킬이 너무 수수하고 스킬의 개수도 많지가 않아 딱히 전투를 보는 맛이 없어요. 왼쪽 창에는 캐릭터의 전투력이 계속 올라가는데 나는 그닥 강해진 걸 못 느끼는 겁니다. 거기다 자동 사냥을 돌려놔도 사냥터에 가만히 냅두는 게 아니라 퀘스트를 하나하나 눌러주고 도감, 마스터 등의 수집 요소를 계속 게임 중간에 눌러주면서 전투력을 올려줘야 되는데 이게 내가 RPG 게임을 하는지 새 게임을 하는지 모를 정도로 눌러야 될 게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자동 사냥을 집어넣을 거면 아예 편하게 신경 안 써도 되게 하든지 아니면 스킬을 보는 맛이라도 있게 만들어 주던가 해야 되는데 이건 다른 개념의 RPG 노가다를 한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게임이 최적화가 덜 돼 있어서 그런지 서버도 불안정하고 다른 맵으로 이동할 때 시간도 꽤 걸리고 발열도 꽤 심해서 안 그래도 발열이 심하기로 유명한 S21을 쓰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고역이 따로 없었습니다. 나름 최신폰인 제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게임이 불안정한데 출시 기간이 좀 된 핸드폰은 거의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죠. 아무튼 장단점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게임의 최종 평가를 말씀드리자면 3N 중에서 네가 제일 낫다 입니다. 분명히 과금 유도 부분도 존재하고 최적화 문제도 있고 광고로 한층 올렸던 기대감에 비해 게임의 재미는 부족한 편이나 무과금 유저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스토리를 보는 맛도 괜찮은 편이며 게임의 분위기 또한 독특하니 할만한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중이거나 무과금으로도 적당히 즐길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게임의 모든 전투가 자동 사냥으로 이뤄진다고 봐도 무방한 게임이니 자동 사냥을 싫어하시는 분은 한번 고민하시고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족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